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끼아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헤드셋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레이저 블랙샤크 V2 프로. 원래는 이제 레이저 바라쿠다 X 요거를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마이크 품질이 매우 열악하고, 그리고 이제 한쪽 귀가 오래 써서 그런가 잘 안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친구는 보내주기로 하고, 가격은 대충 한 29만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자, 전면 박스는 이렇게 돼 있고요. 측면 레이저. 야, 남자의 마음에 불을 지피는 약간 그런 로고 디자인이에요. 보면은 진짜 박스 보면 되게 멋있지 않아? 해서 일단은 이 친구를 까야 되는데 너 어떻게 까는 거니? 아, 봉인실이 여기 있네요. 봉인실을 뜯고 박스를 짜라란 열면은 헤드셋이 고급지게 들어있네요. 일단은 생긴 건 조금 이따가 보고, 동봉된 충전 케이블이겠죠? 패브릭으로 된 케이블, 그리고 넌 뭐냐, 연장선이겠죠? USB dongle이 들어가기 때문에 연장선을 아마 준 것 같아요. 그러네. 보니까 오, A타입이구나. 바라쿠다 X는 dongle이 이제 이렇게 C타입으로 돼 있었는데 이 친구는 요걸 보니까 A로 들어가나 보네요. 안쪽에 dongle이 숨어있네요. 그래, USB-A가 편해. 안쪽에 깊게 이렇게 마이크가 숨어 있습니다. 마이크가 상당히 업그레이드를 했다고 하는데 지금 마이크 캡슐만 봐도 되게 그럴싸하게 돼 있거든요. 얘는 바라쿠다 X인데요. 얘는 이렇게 돼 있어요. 수음 부분이 이렇게 돼 있고, 블랙샤크 V2 프로는 이렇게 돼 있네요. 딱 봐도 얘가 좀 더 그럴싸해 보여. 일단 마이크 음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따가 한번 녹음을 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증서인가? 뭐 AS 보낼 생각은 딱히 없으니까. 하고 간단 사용 설명서 이렇게 있네요. 일단 헤드셋의 본품을 먼저 보면은 굉장히 좀 그럴싸하게 고급스럽게 생겼다. 이거 어떻게 늘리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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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제 좀 심플하고 좀 그렇게 생겼네. 착용감 한번 볼까? 잠깐만요. 착용감은 굉장히 가볍다. 귀를 이제 꽉 덮어주는 그런 느낌의 장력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장력이 오래 쓰면은 이게 좀 헐거워질 거예요. 근데 지금은 귀를 꽉 덮어주는, 장력이 살짝 세다. 바라쿠다 X보다는 살짝 장력이 세게 돼 있습니다. 헤드는 돌아가진 않고요. 얘는 헤드가 돌아가서 이제 좀 쉴 때 이렇게 펼쳐서 어깨에 올려놓고 이렇게 쓸 수 있었는데, 최대 길이를 보면은 얘는 요 정도, 이 친구는 이 정도 하면은 범위가 지금 여기가 살짝 좁아요. 제가 머리가 이제 베레모를 60호를 썼어요. 머리가 좀 큰데 60호인 사람도 굉장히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착용감을 보여줍니다. 귀 부분은 지금 이쪽 안쪽에 귀가 쏙 하고 들어가서 많이 불편하진 않고요. 버튼부를 보면은 여기 마이크 음소거, 여기 전원 버튼, C타입으로 충전이 가능하고 여기에 마이크 포트가 있네요. 이 친구를 여기를 이렇게 꽂아서 사용을 하면 되겠죠? 탈착식 마이크라 이 디자인에 큰 해를 안 끼치고 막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하나 있네요. 3.5파이 헤드폰 단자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바라쿠다 X는 지금 여기에 3.5파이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오디오 인터페이스나 아니면은 이제 뭐 사운드 블래스터 아니면은 뭐 DAC 같은 거 꽂아서 쓰기가 굉장히 좋았는데 V2 프로는 3.5파이가 빠져 있네요. 여기 블루투스랑 그거 변경하는 그게 있나 보네. 마이크 음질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이렇게 체결을 하고 마이크 음질을 한번 들어볼 건데,
자, 지금은 요거 블랙샤크 V2 프로로 제가 녹음을 하고 있는데 지금 헤드셋을 딱 쓰자마자 느낀 거는, 자, 첫 번째, 굉장히 편하다. 자, 두 번째, 화이트 노이즈가 들린다. <laughs> 가격이 29만원 언저리에 상당히 고가의 무선 헤드셋이긴 한데 12만원 언저리인 바라쿠다 X도 쓰자마자 화이트 노이즈가 막 들리진 않았거든요. 화이트 노이즈 하나가 조금 걸리긴 하는데 뭐 게임하다 보면은 분명 주변 환경음에 묻힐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쓸 것 같은데 화이트 노이즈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거 사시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기본적으로 헤드셋이 깡 성능으로 들려주는 요 음질 자체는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바라쿠다 X랑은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납니다. 한 12만원, 14만원 언저리의 헤드셋들과 비슷한 소리를 내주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가성비가 좋진 않다는 거죠. 제가 들었을 때는 바라쿠다 X랑 블랙샤크 V2 프로랑 그렇게 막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 지금 레이저 시냅스 상에서 뭐 여러가지 기능이 있어요. 뭐 들어가서 뭐 이퀄라이저 조정이 가능한 것도 있고 뭐 마이크 설정 이런 것도 조정할 수 있는데 지금 마이크를 들어보시면은 굉장히 이 정도면 지금 엄청나게 괜찮은 소리를 내주는 건데 무선 헤드폰 헤드셋에서 요 정도의 소리를 내주는 거는 저는 진짜 쉽지 않다고 보거든요. 돈 쓴 보람이 충분히 느껴지는 엄청나게 향상된 마이크 품질이었어요. 여러분들이 느끼기에는 좋지 않다고 생각이 될 수도 있는데 바라쿠다 X 거를 제가 한번 들려드릴게요.
마이크 테스트. 지금은 레이저 바라쿠다 X 마이크로 녹음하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이제 막 군생활 할 때 썼던 핸드토키 그냥 무전기의 소리가 나는 거예요. 12만원짜리도 이거 싼 거 절대로 아니잖아요. 12만원이라는 가격이. 근데 마이크 품질이 너무 조악하니까 인게임 채팅 보이스나 아니면은 이제 친구들이랑 디스코드를 할 때 불편함을 호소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진짜 미안할 정도로 마이크 품질이 안 좋았었는데 지금 얘는 간단한 녹음을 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마이크 품질이 좋거든요. 지금 저는 엄청나게 마음에 드는데 화이트 노이즈가 여기서 걸리네요. 화이트 노이즈가 진짜 좀 큰 단점. <laughs> 소리 괜찮아요. 괜찮은데 화이트 노이즈가 들려. 저는 그냥 참고 쓸 것 같은데 화이트 노이즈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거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마이크 품질은 제가 써본 것 중에 굉장히 마음에 들었다. 마이크 품질이 엄청나게 좋아서 그냥 사랑스러워요. 일단은 윈도우 PC에서 살펴보는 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마이크 품질은 대충 이렇습니다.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디자인 좋고 감성 넘치고 마이크 음질 괜찮고 소리 적당히 좋고 가격이 적당하진 않은데 나머지 모든 성능들이 다 적당해요. 간단하게 오늘 이렇게 블랙샤크 V2 프로를 살펴봤는데 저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자, 영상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러면 안녕.